뱀을 모시는 거는 다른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다음에 영상 다시 올려드릴게요. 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 구청에서 지금 이런 얘기들이 나오시는 거는요, 본인이 잘못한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잘못한 게 아니고요. 본인들 선대 조상에서 잘못한 것들이 이제 불거지는 거예요. 우리가 저 곡식도 그렇잖아요. 봄에 심어서 가을에 거두는 것처럼 봄에는 본인들이 뭐 저 땅에 뭐가 있는지 모르잖아요. 새싹이 올라도 똑같은 이치, 그게 이제 형태를 자리를 잡은 상태거든요. 그 중에 모든 인연은 그렇습니다. 네가 크기를 기다렸다. 네가 오기를 기다렸다. 네가 이 집안에 태어나기를 기다렸다는 것처럼 이 문제의 부분에 당분하신 부분들은 본인 집안의 그 숙제를 푸는 게 나의 몫이라는 거예요. 그 방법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특히 이 일은 좀 오래된 일인데요. 이 일은 오래됐어요. 오래된 일인데 그 집에는 어떤 부분이 있었냐면 우리 이제 그 대주님은 어디를 다니시고 운전을 좋아하시고 이러셨어요. 벌써 한 30, 40년 전 얘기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은 이제 이걸 좋아해서 어느 날 여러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산에 이제 높은 산을 이래 가시게 됐대요. 가시게 됐는데 동행이 네 사람이었어요. 네 사람이었는데 이 양반이 가시다 보니까 우연찮게 아주 큰 뱀을 발견한 거예요. 그러니까 전부 다 우리가 보통 사람들이면 딱 보면 그 자리에서 진짜 그대로 멈춰라 이래 되는데 이 사람들은 이게 어떻게 됐느냐, 그 중에 한 양반이 여자분이 눈이 반짝반짝 하신 거예요. 반짝반짝 하니까 어떻게 돼? 잡자 이래 된 거예요. 근데 그 대주님은 안 된다. 이런 건 영물이라 잡으면 안 된다더라. 하지 말자. 이제 네 사람이 옥신각신했는데 세 사람이 잡자니 어떻게 해. 뭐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마침 이제 그때 산에 약초를 뭐 캐러 간댔던가 그랬던 것 같아. 포대자루가 있어가지고 어찌어찌 이제 잡았대. 그거를 잡아가지고 이제 묶어가지고 자기 차에 실어서 박스 테이프로 이제 다 해가지고는 야무지게 했다고 생각을 해서 왔어. 근데 집을 가만히 오니까 좀 아닌 것 같더래. 아닌 것 같다 싶어서 이 대주님이 급하게 그 여자 집으로 가신 거지. 그 이제 부부가 따라왔고 자기 있었고 친구 4명이 있었으니까 급하게 자기가 간 거야. 얼랄라 가니까 어떻게 돼? 이미 중탕됐어. 그러니까 그때서야 이걸 내가 아닌데 이걸 차에 싣고 오는 게 내가 아니었는데 이랬는데 그 집에 대주님 아드님이 그때 우리가 일명 우리나라 스카이대 좋은 데 계셨거든요. 계셨는데 그 양반이 그 순간으로 정신분열 증세가 와버렸어. 그래가지고 정신분열 증세가 와서 한평생 진짜 이 아들 뒤에 뒷수발하느라고 이 대주님 바쁘셨거든. 근데 대주님은 이제 가시고 나서 아드님만 남았는데 지금도 그래. 사람 보면 무서워하고 방으로 들어가 버려.
굉장히 쾌활한 학생이었고, 그래도 그때 그 당시 30한 지금 3년 요 정도 되는 시기인 것 같은데, 그럼 그때 당시에 이 양반이 그래도 스카이대 이렇게 들어가신 양반인데, 이런 양반이 사람이 무서워 도망을 가고 사람을 보면 눈을 못 마주치고 이 사람이 일상생활이 전혀 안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이. 그러니까 이 사람의 인생은 완전 지금 망쳐버렸거든. 그런데 여기 그 왔던 그 반짝반짝 눈 반짝반짝했던 아줌마하고 그 부부는 그 다음날 갑자기 급작사로 두 분 다 돌아가셨습니다. 한 분은 본인 자체가 다리가 조금 장애가 생겨서 평생 못 걸었습니다. 이게 네 사람의 사건이거든. 우리가 볼 때는 그냥 저 사람들이 미물이야. 우리가 볼 때는 진짜 미물이야. 땅에 기어다니는 진짜 짐승이라 표현을 해. 근데 요즘 짐승이란 표현 안 하죠. 동물 표현하잖아요. 그러면 그거밖에 안 되는데 그거 하나 잡았다고 이래야 되나? 아니에요. 그 집은 이렇게 돼서 초토화가 돼서, 그래서 그 할머니는, 그 기주님은 지금도 그 아들을 위해서 이렇게 빌고 다니시더라고. 근데 이 사건은 왜 그냥 먼저 그 일을 하면서 이게 나왔던 얘기들이라 말씀을 해드리는 건데요. 지금 이런 부분들이 이제 그들이 우리를 찾아오는 것처럼 그들이 점점점 이제 이런 가문들, 이런 집안들을 찾아가는 거지. 왜? 그 정도 되면 보통 한 2대 당대 뭐 이래 됐을 건데, 2대 당대가 되니까 이제 어떻게 돼? 무너질 만큼 다 무너져서 집이 초가상간도 없고 대문도 없어. 이제 다 무너져가지고 이제 그런 집에 명밖에 거들 게 없거든. 그러니까 뭐 이제는 뭐 때려도 뭐 아무 문제가 없는 상태가 되어 있거든요. 우리가 뱀으로 해서 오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 본인들이 재미 삼아서 안 잡아도 되는 영물이잖아. 옛날에는 우리가 초가집이 있을 때는요, 가을 되면 이거 전부 다 이삭 이래가지고 새로 단장을 해서 올리잖아. 올리다 보니까 그 안에 이렇게 긴 게 있으면 할머니들은 그러셨거든. 거기에 그래서 할머니들께서는 뭐 술을 한 잔 놓든 죽을 하나를 놓든, 그래 할머니 보고 할머니가 이렇게 비시잖아. 아유 가시라고, 우리가 이래 이래 하니까 그냥 이래 가시라고 손으로 이래 하시면 그냥 이래 빙 쳐다보고 있다가는 가시거든. 그런데 어떤 양반은, 어떤 할아버지는 끝까지 낯들고 와서 저걸 죽인대. 이러니까 사람이 미치고 폴딱 뛰는 거거든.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돼? 할아버지가 꼭 그렇게 해서 죽이고 난 집치고요. 본인들 집에 다 둘러보시면은요, 정신 이상자 삼촌 있었다 소리 안 나오는 집이 없고, 우리 집에 어린애 있었는데 갑자기 죽었다 소리 없는 집이 없다 이래 보셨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근데 뱀은 왜 더더군다나 이런 문제가 많으냐 하면 이제 은원의 관계가 분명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뱀에게 그렇게 하신 집들은 오히려 그 할머니가 그 어진 마음을 내서 가시라고, 그래서 그 할머니가 내가 죽이라도 빨리 솟아서 이래 술이라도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 양반을 보내신 양반은 그 다음 때에 가면 자손들이 나아지거든. 그래 이런 양반들은 또 어떻게 돼 있냐? 이게 바로 우리가 업신으로 들어와 있다고. 이게 이해가 되지 이제. 그러니까 이 집에 업신이 들어와 있으니까 우리가 뭐라 그래? 업대감으로 들어온다는 거야 이게.
그럼 왜 우리 할아버지가 이렇게 들어오느냐? 너가 할아버지가 벼슬이라서 아니야. 요 덕 때문에 요게 이렇게 업신으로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꿈을 꿀 때도 우리가 어떻게 돼? 자손을 점지받았을 때 큰 구렁이 받았어요. 너네 집에 저 자손이 재물 갖고 오겠구나. 너네 집에 저 자손이 들어서서 좋은 일이 있겠구나. 이게 바로 그렇게 놓아준 덕으로 선몽받고 이렇게 딱 되는 거예요. 이게 이 원인이야. 그런데 이런 양반을 또 붙잡고 어떤 사람은 이거 몸에 좋다더라 이래가 또 뱀술을 자신해 또 이제 그러면 이 뱀술을 자시는데 이것 때문에 또 탈나는 게 뭐냐면 아까 은은의 관계가 분명하다 그랬지. 그러다 보니까 뱀은 내가 요그만한 고기 한 조각을 먹어도 이 뱀이 이걸 찾아오더라니까. 60년 전에 내가 우리 부모가 건강이 안 좋대서 뱀술을 먹였는데 이 뱀이 어떻게 오느냐, 이 사람한테 빙의로 내가 씌워가 오더라니까. 이게 이 사람이 뱀이 씌운 거야. 이제 뱀이 빙의가 되는 거거든. 하여튼 그랬는데 이러다 보니까 이 사람은 기억을 더듬은 거지. 절대 당신한테 인연 없이 오지는 않는다. 분명히 기억 좀 해봐라. 당신이 뱀을 맛있게 탕으로 드셨든 또 아니면 술로 드셨든 뭐 구워 드셨든 뭔가가 있다. 당신이 분명히 요만큼이라도 먹었다. 그러니까 그 양반이 어릴 때 우리 엄마가 뱀술을 몸에 좋다고 제가 진짜 안 먹으면 먹는데요. 그래 맞다 이랬거든요. 뱀은 그만큼 관계가 분명합니다. 60년 전에 당신 몸에 배인 이걸 찾아오는 게 이게 뱀이라고 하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은 이 뱀술 먹고 이래 됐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본인들이 재수를 보고 복을 받고 싶다면서 우리가 업신은 받고 싶다면서 재수를 보고 복을 주는 이 능사가 이 무기가 되고 이 무기가 용이 된다고 옛날 어른들이 말씀을 하셨는데 독사가 우리가 이 무기가 되고 용이 되지는 않거든. 그러면 그 세월이 있었을 거 아니야. 그 세월이 있었으면 굳이 그거를 굳이 잡아서 그렇게 자셔야 되냐고. 그거를 하시게 되면 요런 벌전. 그래서 우리가 업신령이나 업대감이 내려온 집안 치고 본인들이 요렇게 하신 양반들은 얘가 이제 딱 모습을 바꿔서 업신령으로 오기는 와. 이제 오기는 오는데 어떻게 돼? 이 집안 초토화시키러 들어와. 이게 그래서 이 사람이 어느 날 이 사람들이 재수가 있는 게 아니고 재수가 막혀버렸어. 이게 그러니까 우리 그때 중소기업 그때 하셨던 그 양반은 본인은 집에 진짜 우연찮게 이게 뛰어서 이거 잡았다가 본인 완전 사업부도로 일보 직전으로 들어가셨던 분 계시거든요. 이거 그런 거와 똑같은 거예요. 이거는 이게 뭔가 우리의 밀착가 많을 때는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느냐면, 아, 우리가 재물을 좋아하는 것처럼 이 재물을 지키는 신을 우리가 뱀신, 그래서 업신이라 표현을 하시는 거니까 명심하시고 굳이 이거 술로 드시지 말으시고요. 그러면 본인들한테 복이 있고 본인들 하는 일에 재수가 있고 아이를 태몽으로 이렇게 꾸었다? 이거는 반드시 여기에서 이 집안에서 누군가 이렇게 살려줘서 덕을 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은 어디 가서 빌어야 돼? 저 바닷가 가서 열심히 빌어. 그러면 그 애가 공부 잘하고 영민하고 돈도 많은 이런 자손이 되는 것만으로도 여기에 덕을 봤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이었습니다.